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WPC AWPC KOREA benchpress and 파워리프팅 Winter Classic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대회에 앞서 국민 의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태극기를 바라봐 주시고요. 국기를 대하여 경례! 바로 이어서 호국선열에 대한 묵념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네, 이어서 어, 이번 대회가 있기까지 많은 협찬사들께서 도와주셨는데요. 우선 가장 먼저 그 메인 협찬을 도와주신 그, 아, 메인 그 전체적인 협찬을 도와주신 SBD, 그리고 우-, 저희의 그 오랫동안 계속 협찬을 이어주신 힘찬마루, 그리고 삼대오백, 프롬더어스, 그리고 크라토스, 어, 사에서 이번 대회를 위해 많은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어, 회장님의 개회사 말씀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용수입니다. 아, 우리 오늘 수고하실 분들 소개 말씀드립니다. 우선 노도 서포터 오시죠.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십니다. 다음은 우리 심판위원님 소개드립니다. 정민경 심판위원님. 아, 우리 정민경 심판위원님, 어, 먼 길 마다 않고 어, 항상 감사드립니다. 요약해서 감사드립니다. 또 김기훈 심판위원님과 김태호 심판위원님은 주차장에 지금 차가 밀린 관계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제가 감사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시합 때마다 또 진행부를 맡고 계시는 우리 쿠스포츠 크라토스 짐 대표님 항상 감, 감사드립니다. 어, 앞에 계십니다. 우리 환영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또 오늘 진행을 보실 김진만, 또 우리 설아님 감사드립니다.
아, 그럼 제가 어, 협찬사 소개 간략하게 말씀드립니다. 아, 우리 대, 대한민국의 파워리프팅 장비 회사, 대표적인 장비, 의류, 벨트, 또 어, singlet 모든 거 다 취급하는 곳이죠. SBD 항상 언제나 저희 대회에 정말 열심히 후원 주십니다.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SBD 화이팅입니다. SBD KOREA 화이팅! 다음에 대한민국 최고의 보양식품 제조회사 힘찬마루, 어, 전라북도 정읍에 어, 큰 공장이 있습니다. 생산. 거기서는 최고의 신선한 달팽이, 닭발, 우슬, 그 외 모든 제품을 생산하십니다. 우리 어르신들 또 젊은이들의 운동선수들한테 굉장히 좋은 보양제입니다. 아, 최근에는 아, 쌍화탕, 어, 쌍화탕의 수제입니다. 이게 운동선수들 순간 피로회복에 굉장히 좋습니다. 일반 약국에서 파는 쌍화차하고는 격이 틀립니다. 우리 힘찬마루 하태걸 대표님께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항상 도와주시는 우리 협찬해 주시는 삼대오백, 어, 파워리프팅뿐만 아니고 바디빌딩, 그 외에 다른 타 종목까지 모든 또 그 회사에서는 영양을 할 수 있는 보충제를 생, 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생산하시고 우리 더블유피씨에는 대회 때마다 무한하게 많은 양을 협찬 주시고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항상 지원을 아끼지 않으십니다. 이 부분 삼대오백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 프롬더어스. 프롬더, 프롬더어스는 어, 최고의 베이커리를 지향합니다. 장소는 베이커리가 본부가 과천에 있습니다. 아, 너무 좋은 재료로 정말 깨끗한, 정말 깨끗한 어, 여러 가지 재료로 빵, 또 커피, 좋은 인테리어, 또 거기 대표님께서 그런 모토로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회에도 어, 이번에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진행부들을 위해서 어, 빵을 제공하셨습니다. 어, 이민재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크라토스, 크라토스는 어, 쿠스포츠입니다. 쿠스포츠는 말할 필요 없이 대한민국 파워리프팅의 창비회사로서 선두주자입니다. 그리고 항상 노력합니다. 대표님이 또 파워리프팅에 깊이 깊이 관여하셔서 어, 진행도 어, 더블유피씨를 많이 여러 가지를 다 담당하십니다. 총괄도 하시고 어, 뭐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찬이 아닐 정도로 크라토스는 최고입니다. 원판 하나하나, 플레이트 하나하나, 바벨 하나하나 모든 정성 스스로 만져보시고 기타 선수들, 경험자들한테 체험해보게 하고 그래서 생산에 들어갑니다. 많은 연구를 합니다. 디자인에서 화질상의 탄력까지, 무게의 정량까지 최고의 우리나라 명실상부합니다. 최고의 회사입니다. 어, 저는 외국의 몇몇 브랜드보다, 유명 브랜드보다 크라토스 제품을 선호하고 여러분들이 많이 아껴주시고 많이 구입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크라토스 대표님 앞에 계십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저 앞에 보시는 가나안교회 화환입니다. 가나안교회 담임 목사 김현우 담임 목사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에 가나안교회 개양을 치시면 나옵니다. 물론 저는 거기에 성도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대회를 위해서 많은 기도를 해주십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저는 이제 개회사 간략하게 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이 파워리프팅, 저는 리프팅 쪽에는 역도 포함해서 파워리프팅이 오연 삼백 년, 오십 년에 가까운 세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열정은 남아 있습니다. 다만 우리 선수 여러분들만큼은 아니에요. 하지만 아직도 변함없는 열정으로 여러분들이 잘 되길 바라고 여러분들이 기록 증량할 때 정말 제 나름의 희열을 느낍니다. 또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눈빛을 보면 제가 살아있는 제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최근에 미약한 사고가 좀 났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얼굴이 아린, 아른아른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까지 연습한 기록 무한하게 발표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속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모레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 속에서 오늘 원했던 기록 원 없이 발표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에, 마음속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개회선언을 모두 마치고요. 예정대로 이십 분 후 열 시 정각에 어, 여자부 경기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이 의자가 계속 여기 있는 건가요?
주심이 앉으시면
아, 아, 그 확인차.
아, 아, 차, 아, 촬영하실 때
네. 네, 정면에
살짝 어긋나서 찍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따가 시작하면 저 이쪽에 있어도 되나요? 이쪽 콘센트
네네, 상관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음.
총무비가 오십오 킬로그램 한 오십, 오십. 그게 의회가 나온.
바랑 스쿼트만 달라요. 스쿼트랑 스쿼트만 바가 이십오예요. 그러니까 컬러를 끼면 삼십이 되죠. 그, 그 소리고요. 첫 번째 언파 한 장 끼고 이 점 오를 껴라 라는 얘기예요. 거의 이십오 하시면 돼요.
이십일이잖아. 숫자 이십. 아니 숫자 이십일이 이십일 번 뽑겠다는 거잖아.
아,
이거 혹시 화면 이렇게 기울여서
이십일인데 잘 안 보여가지고.
아, 네. 아, 그것도 말씀드려요. 요거 수동입니다.
아, 네.
돌려서 쓰시면 됩니다.
아, 편한 대로. 아,
네네, 마음껏 조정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오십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것만 보면 돼. 반은 삼십이야.
한, 한만 한 색깔만 보면
한 색깔만 보면 돼.
혹시 크로스 체크 차원에서 어? 이게 벤치인데 삼십이다 그러면 한 번만 네, 저희도 계속 최대한 신경 쓸 건데
아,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어? 이거 안 맞네? 그러니까 이것만 보다는 경기 시작, 시작할 때 첫 무게를 한번 색깔이랑 바벨이랑 숫자 계산 이거 말고 숫자 계산 한 번만 해봐 주시면 네.
네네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오늘은 그나마 좀 해보셔서 하죠. 오늘 그나마 좀 나아요. 인원이 많긴 한데 벤치프레스 보니까 오늘 인원이 열 몇 명 잡혀 있어서 평소보다는 훨씬 수월한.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팔십, 백삼십, 백팔십이다. 빨간색 기준으로. 그거 혹시 모르니까 기억해. 빨간색 한 장이 한 장씩이 팔십, 두 장씩이 백삼십, 그 다음에 이백팔십, 그 다음에 이백삼십, 이백팔십. 우리 이백팔십까지는 꽂을 거거든. 그러니까 그거 생각해야 돼. 삼백삼십이 꽂아. 열심히 첫 번째가 이십일 번이었어. 근데 그래도 되나 싶었는데 미리 꽂으면 좋을 거야.
어,
미리 이거 근데 이거 이거예요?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걸 빼고
그러니까 이걸 잠그고 이걸 올리는 거야.
올라가시고 처음 몇십 번 치고 나서 이 자세는 그냥 바벨 컬 깔려 바벨 컬. 그냥 형이 깔려.